안녕하세요. 저는 십 대, 이십 대 유니크한 여성 의류 쇼핑몰 클로젯미를 운영하고 있는 메리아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스물여섯 살이고요. 쇼핑몰을 운영한 지는 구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출은 한 달에 팔천에서 일억 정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사업을 열일곱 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중학교 때 친구들이 학교 앞에서 아빠들이 와가지고 막 세단을 타고 집에 가고 막 스포츠카를 타고 막 집에 데려다주고 그랬어요. 근데 저희 가족은 그런 걸 해주지 못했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저도 뭔가 돈을 많이 벌어서 저렇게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직업을 한번 선택해보고 싶다라고 중학교 때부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 중학교 장래희망에 보면 막 국회의원, 대통령 이런 게 써있거든요. 근데 사실상 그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면서 뭔가 나도 돈을 좀 많이 벌어보고 싶다, 직접 한번 벌어보고 싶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부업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한 스물세 개 정도 했었는데 제가 그때 할 수 있는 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그리고 뭐 엑셀 같은 간단한 것들, 특히 집에서만 할 수 있는 부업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해서 조금 시드를 많이 모았었습니다. 한 칠십만 원 정도 모아서 시작을 했었고요. 그래서 무언가를 시작해야겠다라고 마음먹었던 게 오십만 원을 모으면 시작을 해보자. 근데 오십만 원으로는 뭐가 안 된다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친구가 자기도 그럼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둘이서 백만 원을 모아서 가장 의식주 중에서 학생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의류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때 저희 아버지께서 동대문에서 의류 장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 저거는 밤에 일을 하는 거니까 학생인 나도 학교를 다니면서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그럼 나도 한번 저거를 보고 집에서 밤에 시장을 갔다가 집에 와서 뭐 업데이트를 하거나 촬영을 하고 그리고 뭐 학교에 갔다 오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의류 장사를 한번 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뭐 그렇게 사실은 쇼핑몰을 좀 쉽게 시작하기는 했어요. 열일곱 살 때라서 동대문에서 옷을 떼와서 업데이트를 해놓으면 그냥 끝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쇼핑몰이라는 게 생각보다 손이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시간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일단은 제가 어리다 보니까 고객 관리도 많이 힘들었어요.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구매를 하면은 보통 엄마들이 전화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엄마들이랑 저랑 통화를 해서 이제 문의를 하는 것도 너무 많이 힘들었고 진상 고객을 대처하는 방법도 잘 몰라서 그냥 무작정 다 환불해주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그랬었어요. 그러고 나서 뭔가 조금 내가 성장을 했구나라고 느낀 게 제가 실제로 매출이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한 달에 택배를 딱 삼십 개 정도 보냈었어요. 하루에 두 개씩 해가지고 뭐 안 나가는 날도 있었고 그렇게 삼십 개씩 보냈을 때 통장에 실제로 돈이 딱 삼백만 원이 찍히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막 사입을 하고 뭐 업데이트를 해야 되니까 일손 친구들도 많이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조금 알바비 같은 개념으로 알바비도 주고 그리고 스튜디오도 빌리고 그러니까 삼백만 원이 사라졌어요.
이틀 만에 삼백만 원이 사라지고 주문건이 들어왔는데 사입을 할 돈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생각한 게, 아, 나도 플랫폼에 좀 탑승을 해야겠다. 플랫폼들은 정산을 한꺼번에 몰아서 해주니까 뭔가 목돈이 생기는 기분이잖아요. 그때 마침 생겼던 게 브랜디라는 어플입니다. 그래서 브랜디에 입점을 하고 실제로 제가 거의 처음으로 입점했다시피 했었을 때여가지고 매출이 엄청 빠르게 뛰었어요. 블라우스 하나가 엄청 대박이 터지면서 한 달에 블라우스를 삼천 장 넘게 갑자기 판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삼천 장 넘게 파니까 당연히 돈은 통장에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굉장히 무지했던 부분이 이제 세금적인 부분이었어요. 세금 폭탄을 세 번 정도 맞았는데 그중에 가장 큰 거 하나 말씀을 해드리면, 간이과세자로 시작을 했고 일반과세자 매출이 넘어가야 되는데 제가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걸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일반과세자로 넘어가는 것도 모르고 그냥 세금을 하나도 안 내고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매출이 너무 올라서 세무사한테 어, 나는 혹시 세금을 언제 내야 되는 거냐라고 물어보러 갔는데 이미 세금을 안 내서 가산세가 엄청 많이 붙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낸 세금이 스무 살에 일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세금 공부를 시작했고 그때부터 이제 사업자를 일반으로 바꾸고 다시 장사를 열심히 하게 되는데, 이제부터 또 문제였던 게 제 친구들은 취업을 해서 월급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뭔가 성장하는 게 바로바로 보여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미 세금을 내서 영원에서부터 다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엄청 회의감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동업하던 친구랑도 트러블이 생겨서 동업하던 친구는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이 클로젯미를 떠안게 돼서 혼자라도 운영을 좀 해보자. 그래서 막 대출도 받고 카드깡이라 그러죠. 카드깡도 많이 해보고 그렇게 해서 사이트 규모를 키우려고 대출을 엄청 많이 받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친구들이 저를 되게 불쌍하게 생각하고 무상으로 도와주겠다고 사무실에 와가지고 공짜로 택배도 싸주고 업데이트도 자기네들이 공짜로 도와주고 그러면서 저는 클로젯미가 그 친구들 덕분에 사실 성장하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면 친구들한테 돈을 한 푼도 안 줬거든요. 그때 친구들은 학교를 다니면서도 저희 사무실에 와서 택배를 싸주고 학교에서 과제가 있어도 저희 사무실에 와서 막 과제를 하면서 저희 거 포토샵도 해주고, 그래서 제가 초반에 인건비가 거의 안 들다시피 해가지고 그때부터 뭔가 돈이 좀 굳었습니다. 솔직히 친구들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솔직하게 말하면 돈이 굳어서 여기저기 플랫폼으로 확장을 하거나 아니면 옷을 더 많이 가져오거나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의 클로젯미가 있기까지는 한 구 년 정도 걸리긴 했는데 사실 실제로 매출이 난 거는 사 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빠르게 성장을 했다고 나름 생각을 하고 있고, 아직 제가 젊다 보니까 앞으로 더 성장을 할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블리라는 플랫폼에도 입점을 하게 됐는데요. 에이블리라는 플랫폼에서 저한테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그때 설문지로 저희가 탑셀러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데 한번 신청을 해봐라 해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신청을 했어요. 근데 덜컥 오디션에 붙어버려가지고 어 나도 한번 쇼핑몰 홍보도 해보고 내 유튜브 홍보도 해보고 얼굴도 좀 알리고 나가볼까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갔는데 경쟁 프로그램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이게 그냥 쇼핑몰들이 막 제품 올려가지고 누가 누가 많이 파나만 경쟁을 하는 줄 알고 가격을 되게 낮게 올렸었어요. 다른 분들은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올렸는데 매출 경쟁이다 보니까 제가 육만 원대 제품을 올렸는데 많이 팔아도 그분들보다 매출이 되게 낮더라고요. 그래서 일, 이 회? 이 회 만에 그냥 떨어졌습니다. 좋은 경험이었어요. 좋은 경험이었고 만약에 이 회를 한다면 나갈 거고, 근데 거기서 좀 느낀 점이 있다면 소비자들은 생각보다 가격을 신경 쓰지 않고 되게 상세 페이지가 엄청 예쁘거나 아니면은 뭔가 되게 구성이 괜찮다 그러면은 그냥 사는 걸 약간 심리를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뭔가 상세 페이지에 조금 더 공을 들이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업 초반에 친구들이 엄청 저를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그냥 저희 회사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을 내가 도와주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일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 구성원들 모두 다 그냥 잘 먹고 잘 살자. 사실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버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저희 회사에 들어오는 뭐 모델이던 알바던 직원이던 간에 저는 무조건 식대를 무제한으로 주자. 일단 이게 일 순위고요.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거를 이루게 해주자가 이 순위예요. 만약에 우리 회사에 들어왔을 때 저는 여기 일 년만 다니고 자기 쇼핑몰을 차리고 싶다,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러면 저는 일 년 동안 굉장히 많이 가르치고 실제로 나갈 때 쇼핑몰까지 차려줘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나도 다른 사람들이 쇼핑몰을 운영하는 걸 도와줄 수 있는 직업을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초반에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으로 시작한 두 번째 직업이 쇼핑몰 창업 강사예요. 이거를 조금 인터넷으로도 하고 오프라인으로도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람들이 쇼핑몰에 시작할 때 뭔가 되게 어려운 일들이나 공부하기 조금 힘든 부분들, 인터넷에 오픈되어 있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을 내가 직접 일 대일로 아니면은 뭐 일 대 오 이런 식일 수도 있고 쇼핑몰 창업 강의를 부업으로 뛰고 있고요. 이걸 또 하다 보니까 이미 쇼핑몰을 차린 분들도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미 쇼핑몰을 차린 분들을 위해서 뭐 컨설팅이라던가 아니면 쇼핑몰에 들어가는 무료 자료들, 뭐 엑셀이라던가 아니면 의류 사이즈표, 모델 사이즈표, 아니면 상세 페이지 구성 이런 것들도 그냥 무상으로 드리자 해가지고 그것도 제가 공짜로 드리고 있는 사이트도 하나 오픈을 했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이 자료들을 무상으로 그냥 다운받아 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뭔가 굉장히 다양한 N잡을 경험하면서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에 되게 희열이 생기더라고요. 뭔가 앞으로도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계속 남들을 도와줘야 내가 잘 되는구나 이런 걸 느꼈고, 제가 그저께 사주를 보고 왔는데 제 사주가 남들을 도와줘야 잘 되는 사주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뭔가 그냥 계속 그렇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쇼핑몰 창업 강의를 할 때 수강생들이 들어오면 저희는 인사를 그렇게 해요. 같이 돈 벌게 되어서 영광이라고. 그리고 다음으로 하는 말이 옷이 좋아서 시작할 거면은 이 수업을 듣는 게 의미가 없다고 말을 해요. 사실 쇼핑몰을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이 지금 쇼핑몰 엄청 레드오션인데 나는 옷이 좋아, 한번 나도 팔아볼까? 이래서 시작하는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내가 실패를 해도 어차피 거기는 내가 있어도 안 될 자리였어, 이렇게 다들 많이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그 쇼핑몰이 레드오션인 게 그냥 개수가 많아서 레드오션이지 다 잘 팔아서 레드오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엄청 간절하고 매일매일 뭐 저처럼 인스타그램을 하던 뭐 프로모션을 돌리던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으면 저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쇼핑몰은 옷이 좋아서 시작하는 것보다 내가 정말 이걸로 인해서 돈을 벌어야겠다 라고 시작하는 게 훨씬 더 잘 될 수 있고, 내가 그냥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하지 말아야지 약간 이런 것보다 정말 내가 쇼핑몰 성공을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저도 초반에 쇼핑몰이 망했을 때 다시 시작을 했었던 거고, 두 번째로는 스타일을 너무 바꾸고 싶어가지고 이미 고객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러블리한 옷으로 시작했다가 갑자기 엄청 유니크하고 힙한 그런 느낌으로 중간에 갑자기 탈바꿈을 했어요. 기존에 있던 고객들이 싹 다 빠져나가면서 그때도 사실 한번 망했었던 건데, 저는 그때마다 나는 어쨌든 이걸로 돈을 벌어야지, 돈을 벌기 위해 시작한 거니까, 그래서 계속 포기하지 않고 했습니다. 그래서 쇼핑몰을 시작할 때는 내가 정말 이걸로 돈을 벌어야겠다 라고 시작하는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제 상품을 잘 팔기 위해서 매일매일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하루에 스토리를 열 개 이상 올리고, 그리고 릴스라는 영상, 쇼츠를 올리는 게 있는데 그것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올리고 있어요. 추가로 이제 게시글은 당연히 올려야 되고 하루에 세 개 정도씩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쇼핑몰도 계속 어쨌든 활성화를 시켜야 돼서 플랫폼들은 최신순 피드가 상단에 늘 고정이 돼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월요일에서 목요일 아니면은 월요일에서 금요일 내내 계속 계속 업데이트를 해서 플랫폼 내에 최신순 제품 그 피드를 계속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런 플랫폼들의 입점을 하면은 매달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프로모션을 해요. 그들이 제안서를 저희한테 보내주는 거고, 그거를 사실 한두 번 정도는 건너뛰어도 되는데 저는 그거를 다 참여를 하고 있어요. 뭐 오십 퍼센트 세일전이 있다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세일할 수 있는 거를 줄여가지고 다 진행을 시키고, 뭐 신상품 중에서 십 퍼센트 할인을 넣어달라 그러면은 바로 다 넣어요. 뭐 재고 정리라던가 아니면 피팅 제품을 세일하는 것도 회원들만 구매를 할 수 있게끔 사이트로 사람들을 유입시켜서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세일을 해서 판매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쇼핑몰 운영하는 게 예전이랑 되게 달라진 게, 예전에는 막 상품을 등록할 때 엑셀로 등록을 해야 된다거나 판매 채널이 많아지면 뭐 브랜디에다가 등록하고 에이블리에 등록하고 뭐 자사몰에도 하고 스마트 스토어에도 하고 다 일일이 따로따로 등록을 해야 돼서 업데이트 하는데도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근데 요즘에는 솔루션들로 그냥 상품을 한꺼번에 전송을 할 수가 있게도 되어 있고, 제품 사진을 상세 페이지를 그냥 솔루션에다가 업데이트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입점한 그냥 마켓에다가 자동으로 다 전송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옛날보다는 지금이 운영하기도 훨씬 쉬워졌고 더 빠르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게 어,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쇼핑몰 창업하시는 분들이 제가 부업으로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런 솔루션들을 이용하면은 촬영하고 포토샵하고 업데이트하는 게 진짜 두 시간도 안 걸려요. 그래서 저는 쇼핑몰 시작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쇼핑몰이라는 게 일단 뭔가 엄청 공부를 하고 뭔가 해서 시작을 한다고 정말 잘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조건 하면서 내가 진짜 부딪혀보고 일단 시도해보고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하면서 성장을 하는 거라서, 내가 엄청 공부했는데 안 되네, 뭐 다신 하지 말아야지 이런 것보다 그냥 실패하면 또 한번 해보고 뭐 이게 안 되면 저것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시작하기 가장 좋은 직업이에요, 사실은. 뭔가 회사를 다니면서도 부업으로도 운영을 할 수 있고, 저처럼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데 쇼핑몰만 운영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뭔가 여러분들께서 N잡을 한번 뛰어보고 싶은데 옷도 팔아보고 싶다, 아니면은 뭐 다른 걸 팔아보고 싶다 하면은 쇼핑몰 저는 한번 해봐도 정말 괜찮거든요. 월급으로만 만족하기엔 사실 요즘엔 살아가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은 부업으로라도 한번 시작해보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준비를 한 일 년 하고 내년부터 해야지 이거 말고 그냥 지금 당장 디자인 사서 한번 해보세요. 저는 추천합니다. 원셀러분들, 그럼 오늘도 내일도 부자 되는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메리아빈이었습니다.